아까 그 소년도 약간 수상하긴 했어요. 사실 보면은. 소년이 말도 안 했어. 마지막에 만났을 때 낮에 그렇게 꼬셔놓고 요괴한테 당한 건가? 해보자, 소년편. 소년편 고! 소년편. 됐어. 이제 여자 목소리 안 내도 돼. 마음에 들어. 내 목소리로 하면 되지. 오늘 밤 그 아이와 만날 약속을 했지. 나의 필살기 스킬, 오빠미집 활동에서 나의 얼굴과 목소리를 꼬셨다고. 어, 사실 나는 달빛 이야기를 믿지도 않았어. 어, 그럴 줄 알았어, 내가. <laughs> 단지 그 아이가 오늘 밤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둘이서, 둘이서 이야기, 어, 이야기, 어, <laughs> 어, 자, 분명 행복할 거라고. 자, 어, 아, 일단 그렇게 믿읍시다. 이상하지? 달빛을 본 늑대 남자도 이런 식으로 마음이 격렬해지는 걸까? 뭐라니? <laughs> 소녀는 찔려서 지 혼자 되뇌었다. 야, 어? 뭔데? <laughs> 어? 아, 소녀는 좀 못 산다. 슬슬 시간이 돼가는군. 소녀 만나러 가야지. 룰루룰루루. 음, 음. 매번 만나던 벤치로 가서 기다리자. 딱 봐도 지금 소녀의, 소녀의 집은 대단히 이제 화려하고, 어, 잘 사는 집안이었던 느낌이 들었잖아요. 근데 소년의 집은 조금 그거에 비하면은 이제 평범한, 평범한 일상적인 이제 소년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일상적인 집. 그래도 이 층! <laughs> 그래도 이 층이야. 야, 어? 야, 여기, 여기 마을은 기본이 다 이 층인가 봐. 이 층 집이 그렇게, 어? 작은 건 아닌데. 그래도 소녀 집보단 작다. 어, 여기도 개가 있죠. 세이브 해줘. <laughs> 세이브하자. 세이브. 뭘까요? 어, 어디로 가야 돼? 갈래길이 두 개인데? 아, 아, 공원은 이쪽이야. 어, 이 게임 아주 친절하죠? 뿅? 대체 뭘까?
어? 벌써 도착했어? 야, 얘 대단히 이제 집에서 가까운 데를 했구나. <laughs> 아직 안 왔구나. 좋아. 여기서 기다리자가 소녀 오면 꼬셔가야지. 달 예쁘네. 아름다운 밤이에요, 여러분. 어, 어. 마치 마음이 녹아내리는 것 같아. 뭘까? 뭐지? 끝? 어? 어라, 자버린 건가? 뭐야, 혼이 빠졌어. 뭐야? <laughs> 유체이탈. 함부로 잠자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야, 어, 어, 응? 어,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어째서 내가 보이는 거야? 혼이 빠졌어. 대체 뭘까요? 내 몸이 어떻게 된 거지? 몸에서. 아, 몸에서 마음이 녹아내렸다. <laughs> 그냥 딱 봐도 유체이탈인데, 어, 그럴 수가. 설마 진짜로 녹아내리라. 이럴 수가. 큰일이야. 그 아이에게 전해야 돼. 아, 뭔 소리야. 이거 달을 보면은, 달을 보면은 마음이 빠지는 거야? 아, 달 보고 있으면 안 되나 봐, 밤에. 어린아이들이. 아, 아까 그 여자 막으려던 게 얘였구나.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못 오게 해야 돼. 못 오게 해야 돼. 어, 어떻게 해야 되지? 남쪽의 지름길. 오케이. 여기 아까 소녀가 왔던 길인데? 전체적으로 다. 어. 히히히히히. 뭐지? 소녀는 너처럼 마음이 녹아버릴 거야. 그게 운명이지. 누, 누구야? 이름을 댈 정도는 아니야. 마녀라고 부르라고. 마음에 들어. 이름 부르기 편해. 어, 마녀. 그런 게 있으니까. 달빛의 이야기는 진짜였지? 그거에 비하면 마녀는 별거 아니잖아. 근데 이 마녀 너무 착하다. <laughs> 보통 게임에 나오는 약간 나쁜 마녀랑 달라. 어. 나는 말이야. 미래의 여지가 가능해. 미래의 여지?
마녀가 아니라 그냥 노스트라다무스인가? 어어. <laughs> 이 앞으로 무엇이 일어나는지 볼 수가 있지. 굉장하네. 잘나셨네요, 정말. <laughs> 그러니까 알 수 있어. 소녀의 마음도 녹아버린다는 걸 말이야. 잘나셨네, 정말. 어, 어, 내 탓이야. 내가 오빠 미치 지키면 발동 안 했어도. <laughs> 아, 달빛을 이렇게 보면 안 되나 봐. 어, 무슨 마법 같은 데 걸리나 보다. 어떻게 할 수 없는 건가? 이 마녀도 여잔가 본데? 어, 이 마녀도 몸매가 괜찮은데. <laughs> 아, 미안해요. 어. 히히히히히. 방법이 있긴 하지. 마음이야. 예, 소녀편 끝났어요. 어, 어. 벤치까지 갔는데, 어, 뭐, 어, 잠시, 잠시 딴 데 갔다 오셨나요? 벤치까지 갔는데, 그냥 죽었어. <laughs> 되게 뜬금없죠. 이 뭔가 히, 히든 스토리의 내용이 지금 소년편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마음? 마음의 행방은 예지할 수가 없지. 즉, 마음 그 자체가 된 너라면 운명을 바꿀 수 있을지도 모르지. 아, 아. 지금 이제 소녀랑 만나러, 소녀가 이제 소년이랑 만나러 이제 벤치로 가려고 하고 있는데, 벤치로 오면은 소녀도 죽는 거야. 그래서 지금 소년이 막아야 돼요. 마녀가 되게 착해. 마녀가 다 알려줘. 히히히히. 한번 운명을 바꿔보라고. 난 착한 마녀야. 좋은 정보만 알려주고 사라진다. 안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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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자, 일단 가자. 자, 소녀 보러. 이건 뭐지? 아, 줌 스위치? 아, 여기저기 트랩들이 있네. 이거 다 소년이 한 거나, 한 거였구나. 근데 소녀 오는 거 결국 못 막았잖아. 뭐 엔딩이 바뀌려나? 왔어. 이 집이야. 나왔는데? 왠지 비가 올 것 같네. 서둘러야겠어. 안 돼, 서두르지 마. 너 오면 죽는다고. <laughs> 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laughs> 안 보여. 소녀는 안 보이죠? 영원이니까. 지금 유체가 이탈했죠? 안 돼. 아, 아야, 아파. 아, 아까 잡은 게 얘였구나. 아, 마음의 힘 발동! <laughs> 뭐, 뭐지? 아, 소년이 가지 말라고 이렇게 잡은 거였어. 가면 나처럼 죽는다고. 나 줘.
늦게 온 주제. 저렇게 빨리 가려고 하다니. 어쩜 좋지. 어, 빨리 막아야 돼. 시간을 벌어야 돼. 이 시간 버는 게 한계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아, 비 올 때까지 버티게. 비가 와서 집에 가도록. 집에 가서 우산 갖고 나오면 어떡하라고. 어. 자, 일단은 해봅시다. 이 소녀를 막아야 되는 것 같네요. 자, 빨리 소녀 막아야 돼. 자, 자, 생각해. 어, 주의를 꼬셔야 돼요. 어, 일단은, 자, 소리를 냈지만 소리가 들리려나? 소리 안 들릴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그런 건 안 돼. 예, 소리가 들릴 리가 없지. 나는 너무 무력하다. 이 사랑과 영혼 느낌인데? <laughs> 아니야. 어, 제길. 뽕? 어, 영혼의 힘 발동! 야, 떠올랐어. 나는 사랑과 영혼을 바치. 어, 내 나가보시지. 어, <laughs> 자, 일단 그런 건 무시하고 <laughs> 소리를 내서 주의를 끌면 되는 거야. 자, 다 부셔. 어, 그래, 좋아. 아, 지 혼자 좋아해. <laughs> 야, 이 정도로 돼? 자, 세이브하고 빨리 갑시다. 자, 빨리 소녀의, 소녀의 이제 주의를 좀 끌어, 끌어야 되네. 어, 이제 진짜 게임이야. 아, 이게 본 게임이었구나. 소녀편은 프롤로그였어. <clears throat> 튜토리얼을 연습하시겠습니까? 튜토리얼을 해야 될까? 어, 하지 말아보자. 자, 그냥 해봐. 꼭. 렛츠 호러! 야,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어, 온다. 야, 이 게임 바뀌었어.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야, 어떻게, 어떻게. 막아, 막아. 어, 야, 야, 소녀를 못 막겠다. 야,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さん、に、いち、ゼロ。
야, 야, 됐어. 종을 쳐. 종 치면 놀랄 거야. 자, 이것도 부셔. 이것도 부셔. <laughs> 야, 야, 안 돼. 야. 아, 항아리 너무 무력한데? 부셔, 부셔.
に、いち、ゼロ。
아, 여기 뭐가 있다. 뿅! 야, 아, 병 던질 수 있네. <laughs> 아, 소녀를 겁먹게 해야 되나봐. 어떡하지?
さん、に、いち、ゼロ。
이 피아노 칠까? 자, 피아노, 피아노.
おかしいな。
아, 여기서 더 할 수 있는 게 없나? 아, 길막도 안 돼요. 아, 자, 일단 가자. 어떻게 해야 돼?
さん、に、いち、ゼロ。
いく。あれ？
어, 이게 길 막는 거라고 했는데. 어, 됐어. 오케이. 지름길 막았죠? 안 놀래는데? 어떡하냐?
さん、に、いち、ゼロ。
아, 요거. 곰인형. 소녀가 왔을 때, 야, 안 놀래. 야, 뭐야. 어, 됐다, 됐다, 됐다.
あれ？
오케이. 아, 이 항아리 같은 게 중요하구나. 아, 이걸로 길막.
いち、ゼロ。
길막하자. 됐어. 길막. 아, <laughs> 하지만 소녀의 힘은 너무 세다. 야, 야, 이씨. 어떡하지?
さん、に、いち、ゼロ。今何か。
됐다. 뭐지? 아, 클리어 확정이래요. 나 잘했나봐.
おかしいな。
일단 소녀가 최대한 늦게 오게 하는 게 목적이죠. 요거, 요거.
さん、に、いち、ゼロ。いく。うーん。
소녀가 근처에 왔을 때 써야 돼, 항아리를. 밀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요.
あれ？いく。今何？
자, 이렇게 콤보로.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일단 최대한 시간을 끌었어. 어, 비 온다. 집에 가나? 예, 비 오는데 집에 가라. 엄마 아빠 말씀 들어야지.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 어, 나 방제도 안 받고 하고 있었네. 아, <laughs> 일단 이거 하자. 자, 비 와. 비 와서 지금 달이 안 보여. 어? 스토리가 바뀌었는데? 달 보기엔 글렀네. 어쩔 수 없다. 돌아가자. 간다. 소녀는? 소녀는 죽는 거야? 잘 가, 내 사랑. 다행이야, 해냈어. 아, 근데 이거 너무 소년이 좀 불쌍하다. 뭐라? 몸이, 아니, 마음이 녹아내리는 건가? 아, 비에 녹아. 아, 이거 어떡하냐?
어, 너무 불쌍한데? 그 아이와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싶었어. 어, 불쌍하다. 그렇게 소년만 죽은 건가? 잘 있어, 내 사랑. 어, 끝! 다음 편도 또 있나? 야, 이거는 공포 게임이 아니라 이거 완전 힐링, <laughs> 사랑 게임. 평소 내가 하던 게임들이랑 달라. 자, 오늘 게임들은 전체적으로 다 빨리 끝나네요. 아니, 근데 이제 소년편이고 뭐고 다 좋은데, 이렇게 되면은 소년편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되면은 남자애가 너무 불쌍하다. 남자애만 죽은 거 아니야. 다른 게 또 있나? 뭐지? 아, 또 있어요? 마녀편 혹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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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다녀올게요, 엄마, 아빠. 뭐야? 어? 눈이다. 눈 오네. 아, 예, 예. 게임은 준비돼 있어요. 일단 그건 그거고, 아, 여기, 여기 또 뭔가 이어지나 하고. 아, 맛있었구나. 아, 밤새도록 여기서 그냥 있었나봐, 이 몸은. 아, 이 남자애 너무 불쌍하다. 어젠 미안해. 집에선 빠져나왔는데 이상하게 자꾸 가로막아서. 비도 오고. 그래서 집으로 갔어. 어라? 자고 있어? 어, 너무 불쌍한데? 남자애가? 결과! 맵 칠하고 맵 팔에서 내가 대단히 많은 시간을 끌었네. 클래스도 나와. <laughs> B랭크! 이렇게 끝인가? 어? 또 있어요. 얘 뭐지? 설마? 장난? 장난편? 이건 뭘까?